자, 다음에 성차별 우리 있죠. 이 업계는 부동산 중개업은 신이 여성을 위해 특별히 내린 직업이라고 할 만큼 성차별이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경험을 한번 해봐요. 입주장이에요. 입주장. 입주장의 특정 혹시 아세요? 입주장의 특성. 아파트 새로 입주하는 데예요. 입주장을 하게 되면요. 혹시 입주장 해보신 분 안 계세요? 처음 들어요? 네, 오케이. 네. 입주장이라는 게 보통 입주하기 전에 한 달 전에 사전점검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죠? 그게 실제 중개의 꽃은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죠. 근데 그 사전점검을 하기 위해서 보통 입주 날짜로부터 6개월 전에 오픈하는 걸 기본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움직여요. 그래서 입주장을 전문으로 하는 부동산 중개업소도 많이 존재해요. 그리고 굉장히 큰 돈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여성분들 중에 그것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특별히 많습니다. 입주장 전문. 그리고 입주장 전문으로 시장이 좋을 때는 입주장 전문 뛰어다니면 뭐 돈 당연히 벌어요. 당연히 벌어요. 다만 오픈하고 6개월 동안은 정지 작업만 해야 한다는 거. 전화 작업 미리 다 해놓고 이렇게 해야 돼요. 어쨌든 한 6개월 정도 지나서 사전 점검하고 그리고 나면 이제 사람들이 내 집 구경하러 오죠. 내 집 구경을 하러 오면서 이제 부동산에 들려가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거래에 대한 이야기들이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월세를 위주로 입주장은 형성이 돼요. 전월세를 위주로. 매매는 거의 안 생겨요. 양도소득세 문제 때문에 입주장 때 매매를 하는 케이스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대부분 다 전월세예요. 그럼 포커스도 어떻게, 입주장을 혹시 경험하게 되면 포커스 어디다 둬야 되는지 아시겠죠? 매매는 버리고 가는 시장이에요. 빨리빨리 돌아가는 전월세부터 꽂고 가는 시장인데 이런 일이 생겨요. 또 그렇게 해서 사전점검을 해요. 그러면 이제 외부인들이 주인의 동의하에 집을 볼 수 있는 시장이 열려요. 그러면 손님들이 그 전에는 집을 못 보고 계약을 했지만 그 이후부터는 집을 보고 계약하는 시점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손님을 모시고 가서 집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 아파트 단지에 사람이 사나요? 아무도 안 살잖아요. 아무도. 텅텅 비어있죠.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굉장히 지금보다도 훨씬 더 옛날에 제가 이제 여자 실장 2명을 두고 제가 대표로 해서 입주장을 하고 있었어요. 처음 입주장을 시작을 해봤어요. 돈이 워낙에 많이 굴러다닌다 그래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유능한 실장 2분이랑 같이 가서 입주장을 했는데 입주장은 굉장히 손님이 많이 돌아요. 그래서 뭐 사무실에 지켜서 앉아있을 시간이 없어요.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전부 다 핸드폰으로 업무 처리를 하지 가만히 사무실에도 멍청하게 있으면 그 사무실은 볼 것도 없는 사무실이죠.
막 바쁘게 다녀요. 이제 제가 앉아 있으니까 저도 역시 바쁘게 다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제가 앉아 있는데 첫 입주장 할 때요. 제가 앉아 있는데 젊은 여성 고객이 저희 사무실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브리핑을 해줬어요. 이 아파트가 뭐 왜 좋으며 가격이 어떠며 쭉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그 고객이랑 같이 집을 보여주러 갔죠. 그때 24평 아파트였어요. 로얄동 로얄층 25평 아파트를 딱 들어가서 비밀번호를 알고 있으니까 띡띡띡띡띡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서 띡띡띡띡띡띡 누르고 문을 띡 열었어요. 그럼 이제 들어가야죠. 이거에 관련돼서 또 뭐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집을 임장활동을 해서 다른 사람 집에 들어갈 때는 중개사가 먼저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 고객이 먼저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생각 없죠. 네. 그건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당연히 중개사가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근데 나는 그럴 거다라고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걸 제가 옆에 지켜보면 고객을 먼저 들여보내는 중개사들도 많아요. 개념 없는 거지. 왜 그러냐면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일단 중개사 고객들은요, 남의 집에 들어가서 보는 게 굉장히 낯선 환경이에요. 익숙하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중개사들은 어때요? 아, 허구한 날 보는 게 남의 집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허구한 날 남의 집을 보면서 느끼는 게 있죠. 남자 집이 더 깨끗하다는 거. 항상 느껴요, 저는. 안 웃으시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죠. 그래서 익숙한 사람이 먼저 들어가요. 근데 사실은 두 번째 이유가 있죠. 불편한 고객을 먼저 들여보내지 않고 익숙한 내가 먼저 집을 보여주러 들어간다. 두 번째는 중개사가 빨리 들어가서 할 일이 있죠. 뭐 해야 돼요? 그렇죠. 불 다 켜고 창문 열고 할 일 많거든. 근데 거기 앉아서 신발 벗는 데서 미적미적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뭐 조심해서 이런 얘기 할 시간이 없거든. 잽싸게 신발 벗고 들어가가지고 불부터 싹 켜고 창문 열고 냄새나 하고 식탁 위에 뭐 싱크대 위에 뭐 해야 되거든요. 센스가 그렇게 들어 없으면 중개업 못해요. 남자고 여자고. <laughs> 이게 기본 센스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서 보잖아요. 자, 그 고객이랑 이제 띠띠띠띠 했어요. 솔직히 치우고 자식할 것도 없고, 그치? 새 집 냄새 나는 건 당연한 거니까. 뭐 환기 시킨다고 금방 빠질 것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문을 딱 열고 들어갔죠. 그래서 그 문에 발통을 이렇게 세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딱 들어갔어요. 제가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그랬더니 그 젊은 여성 고객이 딱 현관 앞에 이렇게 딱 서가지고, 예, 사장님 집 다 봤습니다. 빨리 가시죠. 제가 엘리베이터 잡을게요. 하더라고요. 응?
아니, 집을 들어와서 보셔야죠. 들어와서 보셔야죠. 왜 들어오지도 않고 다 봤다고 하세요? 아니요, 사장님, 괜찮아요. 아, 네, 그러시다면, 이제부터 멘붕에 걸린 거죠. 도대체 뭐가 잘못됐다라는 걸 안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갔어요. 제가 왜 집을 들어가서 안 보느냐에 대해서 수없이 물어봤으나 그분은 문을 딱 열고 그 안에 구조만 보면 대충 알기 때문에 굳이 들어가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별의별 핑계들을 다 대더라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그분이 결국 계약을 했어요. 네. 근데 저랑 안 했어요. 여자 실장이랑 했어요. 물어봤어요. 우리 실장님한테. 그분 도대체 왜 그랬대요? 라고 물어봤어요. 왜 그랬는지 아세요? 낯선 남자와 집에 들어갔는데 문이 꽝 닫히면 자기가 아무리 살려달라 소리를 질러도 자기를 구해줄 사람이 없다 이거예요. 왜 그랬나? 전날 신문 사회면에 보니까 공인중개사를 사칭한 어쩌고저쩌고가 나왔더라고. 아, 이래서 남자가 중개업하는 게 갈수록 어려워지는구나 라는 걸 느꼈는데 그 이후에 그런 고객을 일주일에 한 명씩 만나요. 짜증 하늘을 치솟죠. 제가 대놓고 그랬어. 저 관심 없거든요. 들어와서 제가 나가 있을까요? 별소리를 다 했어요. 그래도 소용없더라고. 그래도 아, 이게 남자가 중개업하는 게 특히 아파트 여성을 상대로 하는 직업으로서는 그닥 좋은 게 아니구나라는 걸 그때 처음 느껴요. 자, 어쨌든 제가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일주일에 몇 건씩 손님을 놓치고 그리고 나서 해결 방법은 없을까? 라고 생각하고 시작하기 시작해요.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해결 방법. 이 부분에 대한 해결 방법. 그럼 남자이기 때문에 늘 그 여성 고객들한테 이런 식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당해야 될까? 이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더라고요. 있더라고. 왜 그런 일이 생겼냐라고 한다면 못 믿겠다는 거예요. 처음 봤잖아요. 처음 봤는데 남자잖아. 못 믿겠다고. 그냥 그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믿게 해주면 될 거 아니에요. 믿게 해주면. 그래서 제가 노력의 일환으로 시작을 했던 게 뭐냐면 지금은 많지만 그 당시엔 아무도 없었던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일을 제가 해요. 뭐냐면 제가 제 증명사진을 넣고요. 제가 명찰을 만들어요. 공인중개사 누구, 부동산 상호. 그래서 명찰을 만들어요. 그리고 명찰을 늘 왼쪽 가슴에 달고 다녔어요. 공인중개사 누구라고. 그러고 나서 집을 보여줬고, 그리고 나서 했어요.
그러고 나서부터 그 머뭇머뭇하고 집을 안 보겠다고 하는 여성 고객의 숫자가 확 줄었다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요, 또 이런 일이 있어요. 여자 혼자 사는 집에 남자 중개사가 가잖아요. 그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약간 경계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명찰을 차고 다니잖아요. 초인종을 눌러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그럼 어느 부동산입니다. 라고 명찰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면 흔쾌히 열어주더라고. 왜? 내가 이 지역에서 살면서 저 사장님을 많이 봤거든. 그래서 적어도 큰 문제는 안 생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명찰을 달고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제 스스로가. 지금은 어떤가요? 구청에서 만들어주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만들어주는 곳이. 개인적으로 구청에서 개업 공인중개사가 당당하고 떳떳하게 중개업하라고 사실 만들어준 것 같은데, 왜? 모든 대기업 직원들 다 명찰이 있는 거 아시죠? 신용카드 기능까지 같이 이렇게 돼 있죠? 그렇게 만들어주는데 우리 스스로가 그 권리를 못 찾아먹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안 달고 다니잖아요. 불편하고 귀찮다는 이유만으로. 그래놓고 업권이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 건 좀 앞뒤가 바뀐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형처벌이라는 거는 있어요. 있어. 그렇지만 그거에 대해서 차별이 있다고 해서 거기서 수긍할 건지 아니면 내가 대안을 만들어서 한번 시도해 볼 건지에 대한 사람의 마인드의 차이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실제 해봤어요. 자, 다음에 부동산 중개업 현상 중에 하나가 이제 구조조정이 이루어지고 있죠. 어떤 식의 구조조정이 시작이 됐었냐면, 작년에 오피스텔, 재작년인가요? 재작년에 오피스텔 중개보수가 확 깎였죠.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오피스텔에서 중개업을 하시던 사장님들이 다 나갔어요. 사무실을 닫고 나갔어요. 나가서 이동하신 데가 창고하고 공장 이쪽으로 많이 가셨어요. 인천 쪽에 계신 분들은. 그 다음에 뭐죠? 강남 쪽에 계시는 분들은 사무실 쪽으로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구조조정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부동산 중개업소는 계속 생기죠. 문제는 뭐냐? 내가 중개업 하던 이 오피스텔 영역에서 내가 살아남느냐 못 살아남느냐의 문제는 지금도 계속 되더라는 거예요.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예요. 중개업소 수는 계속 늘어나요. 중개업소 수는.
제가 처음 할 때만 해도 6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9만 3천이에요. 계속 늘어나요. 근데 서울하고 수도권은 증감 추세가 굉장히 낮고요. 지방은 어마어마하게 바람이 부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하죠. 그래서 그렇더라. 자, 그다음에 전문화돼 가고 있죠. 옛날에는 뭐 일반 부동산 중개를 많이 다뤘다 그러면 지금은 뭐 NPL이라든지 또는 그 택지개발지구의 뭐 딱지라든지 뭐 이런 걸 전문적으로 하는 개업 공인중개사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점점 가면 갈수록 중개업에 대한 영역들도 굉장히 전문화돼 가고 있어요. 뭐 재개발이나 재건축 시장 자체도 전문화된 영역이죠. 일반 중개사가 다루기가 어려운 영역이에요. 왜? 복잡하고 좀 어려워요. 그렇게 돼 있죠. 규모의 경제는 아까 설명을 드렸죠. 점점 더 규모가 커지는 그런 부동산 중개업이 운영되고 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의 변화들이 있어요. 이런 변화들에 대해서 그럼 나는 어떻게 할 거냐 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결국 필요한 건 뭐냐? 새로운 준비와 그에 맞는 시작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변화들이 있는데 나는 이렇게 손 놓고 있으면 아무 답도 없죠. 변화되는 시장에서 나는 무엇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냐, 이런 게 더 중요하게 됩니다.